안녕하십니까. 홍익티비의 김상범입니다. 자, 오늘 첫 주제로 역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역학입니다. 많이 들어봤죠? 뭐, 물론 공대에서 이야기하는 역학은 아닙니다. 힘역자를 쓰는 역학이 아니고 여기는 이제 바뀔 역을 쓰는 역학입니다. 자, 동양학에서 주로 쓰는 말이죠. 뭐 사주팔자도 역학이라 그러고 생활역학, 풍수도 뭐 역학의 한 분야고, 관상도 역학의 한 분야고, 한의학도 역학의 한 분야고, 다 이 크게 사주나 풍수나 한의학이나 관상이나 뭐 주역이나 이런 것들을 다 합해서 역학이라 그래요. 자, 동양학 중에 자, 자, 동양학 중에 하나죠. 자, 그러면 동양학, 이 극동아시아 집안에서 동양학이라 그러면은 대부분 이제 중국의 학문들을 이제 우리가 많이 소개할 수밖에 없는데, 자, 중국에서 일어난 역, 그 학문들을 조금 보면 이제 유교도 있고요, 도교도 있고요, 인도에서 넘어와 가지고 중국에 정착한 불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제자 백가 시대 때 숱한 제자 백가 시대 때 만들어진 숱한 이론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송나라 때는 성리학도 있고요, 금석학도 있고요, 고증학도 있고요, 양명학도 있고요, 뭐 정말 많아요. 수백 개의 학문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전에 그 중에 하나가 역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자, 근데 이 역학은 사서 삼경 중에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아주 고지식, 이제 높은 수준의 글 공부하신 분들이 마지막에 가서 읽는 책이 사서 삼경이지 않습니까? 그 중에 삼경 중에 하나 속하는 게 역학이에요. 시경, 서경, 역경. 이 역경 또는 역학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우리 공자가 이거를 삼천 번을 읽었고 뭐 가죽끈이 열 번이 끊어졌다는 둥 할 정도로 무지막지하게 많이 읽었다라고 하는 분야가 이 역이에요. 자, 그러면 이 역이 도대체 뭐냐 이거예요. 왜 옛날 사람들이 공자를 비롯해서 이거를 그렇게 수없이 반복을 했는지 한번 알아보자. 자, 역. 자, 이 글자예요. 첫 번째 뜻이 바뀔 역 또는 바꿀 역. 다음 두 번째가 쉬울 이, 용이하다 할 때는 이 쉬울 이로 쓰는데 여기에서는 바꿀 역, 바뀔 역으로 해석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역학이다 했으니 해석 어떻게 하면 돼요? 바뀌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자고 하는 학문이에요. 그러면 뭐가 바뀌는 것을 알아보자 했을까요? 옛날 사람들이. 이 기본적으로 삼천 년 이상 된 학문인데 공자가 이천육백 년 전 사람, 이천오백 년 전 사람이니까 그 전에 있어 왔던 학문이단 말이에요. 자, 무엇이 바뀌는 것이 학문이다? 제가 아마 이 대답을 해주면 여러분들 웃으실 거예요. 당연한 걸 거라고. 그게 당연한 거지. 그 바뀌는 거 맞지? 자, 무엇이 바뀌는 것을 알아보자? 낮밤이 바뀌는 것을 알아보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바뀌는 것을 알아보자는 학문이에요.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다 이 당연하게 배우는 거예요. 그죠? 예. 이거 자전 이야기고요. 이거 공전 이야기고요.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자는 학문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한번 이 자전, 낮밤이 바뀌는 거 아무것도 별거 아니에요. 누구나 다 알아요. 일어나면 밝아져 있고요. 잠잘 때 어두워져 있고요. 누구나 다 알아요. 근데 하나 제가 또 다른 시각을 한번 볼까요? 세상에, 세상에, 이 세상에서 제일 큰 변화를 우리는 매일 겪고 있어요. 제일 큰 변화를 우리는 매일 경험해요. 뭐예요? 온 세상이 열두 시간 만에 밝아졌다가 온 세상이 열두 시간 만에 어두워져요. 또 열두 시간 만에 밝아지고 열두 시간 만에 어두워져요. 이만한 큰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매일 자고 일어나서 눈 뜨고 그냥 낮밤 있으니까는 매일 지나가지만 제 입장에서는 매일매일이 너무나 큰 변화인 거예요. 자, 그 다음 사계절. 여기가 이제 이게 이제 제일 이, 이 학문이 발달하게 된 이유예요. 자, 사계절에는 무엇이 연결되어 있느냐면 생존이 걸려 있어요. 자, 생존에는 두 가지가 필요한데 인간에게 필요한 거는 생존에 필요한 건 두 가지가 필요해요. 마시는 물하고요. 그 다음에 물 이외에 먹거리죠. 동물과 식물이라고 하는 먹거리죠. 먹어야 될 것. 이 두 가지죠. 근데 이 물은 필수 요소고 우리가 어떻게 지배할 수 없는 것이므로 다 문명들이 물 있는 곳에서 만들어졌지요. 예. 그래서 이거는 역학에서 그렇게 많이 타치를 안 하는데, 사계절 분야에서 그렇게 타치를 안 하는데, 이 부분은 우리가 키울 수가 있고 우리가 기를 수가 있고 그래서 양을 증대시킬 수도 있고 우리가 양을 줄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특히 이놈이요, 식물이요. <clears throat> 봄에 씨를 뿌려서 가을에 열매를 수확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 한 거예요. 뭐 때문에? 생존이 걸려 있으므로. 가을에 씨 뿌려가지고 봄에 열매 맺기를 기다리면 굶어 죽어야 돼요. 근데 봄에 씨 뿌리는 방법을 찾아내서 가을에 먹거리가 많이 생기더라. 아, 그게 어디에서 왔어요? 여기에서 온 거예요. 이걸 분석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옛날 사람들이. 근데 이거는 무엇하고 관계가 있는 거예요? 태양의 궤도죠. 인간과 지구에 있는 이 동식물, 동물, 식물, 인간에게 이 태양은요, 어떠한 존재예요? 갑 중의 갑이에요. 슈퍼갑이에요. 태양을 어찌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태양이 어떻게 움직일 거다 말할 수 있지만 태양을 어찌 할 수는 없는 거와 마찬가지로 태양은 슈퍼갑이에요. 얘가 열흘 동안, 한 달 동안 안 나타나고 비만 한 달 동안 내리면 홍수가 나서 먹을거리가 다 실려나가서 굶어 죽어야 되고요. 태양이 매일 나타나가지고 십 년 동안 한 번도 비가 안 내리고 가뭄이 들면 다 먹거리들은 굶어 죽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들의 동물과 식물과 인간에게 모든 먹거리를 제공하는 거는 뭐였어요? 태양이었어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무엇을 제일 눈치를 많이 봤다? 슈퍼갑이었던 태양을 눈치를 제일 많이 봤다. 그걸 좋은 말로 하면 뭐라 그래요? 태양에게 눈치를 봤다. 좋은 말로 태양을 분석하고자 했다예요. 자, 그러면 이 분석은 일반 평민이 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가진 것도 없는 평민이 분석하겠어요? 아니죠. 가진 자가 분석을 하려고 했겠죠. 그럼 가진 자가 옛날에 누구예요? 제일 많이 가진 자가 누구였어요? 통치자죠.
그래서 통치자가 신하들에게 시켜가지고 하늘을 쳐다보게 해서 땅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 사람들은 무지무지 궁금해했어요. 왜? 가졌기 때문에, 안 잊어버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나라가 멸망치 않고 계속 영속해야 됐기 때문에. 그래서 부국강병하고 그 다음에 영속할 수 있도록, 자기네 왕조가 영속할 수 있도록 하늘을 계속 분석을 했던 게 역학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고대 문명, 어느 고대 문명이든 마야 문명이 됐든 메소포타미아가 됐든 이집트가 됐든 황하가 됐든 인더스가 됐든 전부 다 모든 문명은 다 무엇을 갖고 있어요? 천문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천문학이 천문학을 분석해서 땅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 지리는 뭐겠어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제가 잘 쓰는 말은 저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연이 돌아가는 이치. 저는 자연법이라고 하거든요. 천문학이 지리에 어떻게 영향을 미쳐서 거기에 땅을 밟고 있는 우리 인간은 어떻게 잘 살 것인가를 알아보는 게 이게 역학의 시초예요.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먹고 살만해지니까 이제 뭐가 궁금해요? 먹고 살만해지면 이제 미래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미래에 더 잘 살아보겠다고 나온 게 이제 옛날 고대 시대 때 점이 발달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궁금한 거예요. 그때 점을 치려고 할 때 태양을 기준으로 해서 각 문명들마다 점치는 학물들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그게 점성술이라고 하는 단어로 나오는 거예요. 이때 이게 별성자를 쓰잖아요. 별들을 보고 하는 거예요. 태양만 갖고 이제 이야기 이제 뭐라 그럽니까? 점을 치기가 이제 한계가 있으니까 태양에다가 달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북극성도 집어넣고 북두칠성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수금지화 목토 천해, 천해명도 집어넣어가지고 달과 그런 뭇별들이 태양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상황일 때 미래는 어떻게 어떻게 되는구나 점치는 게 이게 점성술이 된 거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역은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태양의 궤도를 가지고 항상 만든 것이다. 나머지 것들은 집게다시예요. 오케이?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태양에 대해서 만든 거다. 자, 그러면 이 태양이 지구에 영향을 미칠 때, 땅에 영향을 미칠 때 이걸 분석을 하고자 했단 말이에요. 이걸 분석을 하고자 했어요. 자, 그때 이제 사상이니 음양이니 오행이니 천간 지진이 이런 단어들이 이제 전부 다 쭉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역이라고 하는 글자를 한번 봐요. 역이요. 어원을 한번 봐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야기가 있어요. 나중에 두 번, 다음 시간에는 음양, 오행, 사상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 쫙 풀어 드릴게요. 자, 이 글자, 이 글자 세 가지가 주로 이야기가 제일 많은데 첫 번째가 요런 의미가 있어요. 요 글자가 예전에는 어땠을까? 이 글자 더하기 이런 글자였었다. 근데 우리가 그전에는 요거는 뭐라고 알고 있죠? 태양의 흑점이라는 건 알아요. 워낙 많이 이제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는데 더하기 요거, 요거 요렇게 써볼까요? 요렇게 써볼까요? 자, 그럼 이건, 어, 이건 무슨 글자랑 비슷해져요? 태양이고요. 이거 달이에요. 그래서 요 첫 번째 이론은 해와 달의 궤도를 알아서 바뀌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자고 하는 학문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제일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요 두 번째 이론은 이제 태양만 갖고 따지는 거예요. 요거 하나는 태양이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거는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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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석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자, 태양에다가 요 밑에 거는 일조량이에요. 일조량. 그러면 자, 하루로 따지자면 밤에 햇빛의 양이 적다가 아침이 되고 낮이 되고 오후가 되면서 점점 빛의 양이 늘어났다가 다시 저녁이 되고 어두워져서 밤이 되면서 일조량이 적어지는 자전을 표현하기도 하고, 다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따질 때는 겨울에는 일조량이 작았다가 봄이 점점 점점 되고 여름이 되면서 일조량이 늘어나고 또 일조량이 가을로 가면서 겨울로 가면서 일조량이 줄어드는 모양을 상징한다 해서 요런 표시로 바뀔 역이 됐다. 일조량이 항상 바뀌고 있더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위에 게 다수설, 그 다음 이게 소수설이에요. 저는 이쪽을 조금 더, 달, 저는 달의 영향보다 태양의 그, 그 태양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이 워낙 크다 보니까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니까 저는 요 여, 이야기를 저는 따르려고 해요. 그 다음 세 번째가 도마뱀 이론이에요.
아, 대가리가 있고 앞발, 그 다음 뒷발, 꼬랑지가 있어서 항상 변화한다. 꼬랑지를 자르고 움직인다, 변화한다를 나타내서 이제 도마뱀설이라고 있는데, 이게 제가 이제 본 바로는 설문해자라고 하는 책에 도마뱀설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 설문해자가 어떤 책이냐면 중국의 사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중국의 백과사전이요. 한자에 대해서 어원을 다 풀어내고 있는 백과사전 같은 책이라서 아주 정통성 있는 책이에요. 근데 이렇게 큰 학문, 태양을 이야기하고 땅을 이야기하고 이렇게 자연을 이야기하는 큰 학문에 도마뱀 이야기를 갖다 넣는다고? 너무 갑자기 규모가 적어졌어요. 그러면 이 책은 정평이 있는 책인데 정말 이렇게 큰 규모의 이야기를 도마뱀처럼 작은 이야기로 이야기를 한다? 전 맨 처음에 고민을 했죠. 뭔가 이상하다. 근데 제가 이래 쭉 역사 공부를 하면서 이 역학 공부를 하고 역사 공부를 하고, 제가 이 공부를 언제부터 했냐면 대학교 삼 학년 때부터 했거든요. 스물두 살 때부터 이 공부를 시작을 해요. 역학 공부를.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꽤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아, 제가 한 번씩 자주 느끼는 거 있어요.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면, 통치자에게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면 그걸 굳이 널리 퍼뜨려야 할까요? 널리 알릴 필요가 있을까요? 너무 중요한 내용이고 너무 좋은 내용이고 너무 나쁜 내용이라면 그걸 가진 자가 굳이 퍼뜨리려고 하겠느냐고요. 옛날 통치자들이, 이 학문은 뭐라 그랬어요? 통치자의 학문이라 그랬죠? 통치자들이 너무 좋은 거, 너무 귀중한 거, 그리고 행여 너무 나쁜 것들은, 자기네들이 흠이 될 것들은 이야기하겠냐고, 평민들한테 공고하겠냐고. 절대 안 하죠. 우리가 백악관에서 일어나는 일, 청와대에서 일어나는 일, 백성들이 다 알아야 돼요. 옛날 그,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삼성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우리는 다 모른단 말이에요. 알 필요도 없고 그쪽에서 알려주지도 않을 거고, 너무 그런 것들은 이야기 안 해요. 아, 통치자에게는 이게 무척무척 중요한 학문이었어요. 생존을 쥐고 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몰라도 되는 거예요. 이 역학이라는 학문은 가진 자들의, 권력자들의, 지배층들의 학문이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한테 굳이 알릴 필요가 없었다. 고로 어떤 형태로 남아요? 이런 형태로 큰 이야기로 스토리가 남는 게 아니고 도마뱀이라고 하는 핑계를 만들어서 극비 상황으로 만들어 놓지 않았나. 정평 있는 책에서 잘못 썼다기보다는, 전 맨 처음에 잘못 쓴 줄 알았다가 곰곰이 또 몇 년 생각하다 보니까 잘못 썼다기보다는 극비 상황이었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겠다 싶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역학의 유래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그 다음 시간에는 또 역학에서 어떠어떠한 이론들이 퍼져 내려왔는지 그것들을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